더원 카매트입니다. 습기에 강한 TPE 소재라 물을 뿌려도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대로 흘러내리죠. 차량을 구입하면 카매트부터 바꾸게 됩니다. 기존의 순정 카매트가 먼지가 잘 달라붙고 금방 더러워지는 데다가 세탁이 쉽지 않아서 더 그렇죠. 하지만 많이들 사용하는 코일 매트 같은 걸로 바꾸면 더러워지는 건 보이지 않지만 오히려 이물질들이 틈새로 들어가서 더욱 더러워지고 세탁은 더더욱 어려워지죠. 소개할 더원카매트 4세대 제품은 요가 매트로도 많이 사용하는 TPE 소재의 제품으로 복원력과 충격 흡수가 우수하며 편안하고 깔끔하게 세탁을 할 수 있는 카매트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갖춘 제품이라 차량 인테리어 효과도 좋습니다. 색상은 브라운과 그레이 색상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본 매트와 코일 매트, 더원카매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기본 매트는 먼지가 상당히 잘 달라붙고 보이기도 잘 보입니다. 약간만 더러워져도 티가 확 나죠. 앞면과 뒷면이 다르고 뒷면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코일 매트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더러워져도 티가 잘 안 나는 게 장점입니다. cushioning도 두껍다 보니 좋은 편이고요. 하지만 먼지나 이물질을 그대로 머금고 있어 실내에 안 좋은 냄새가 날 수 있고 물기도 머금어버려 청소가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상당히 무겁죠. 마감이 좋기가 어려운 구조인 것도 문제고요. 보통 앞면은 코일이고 뒷면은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원 카매트입니다. 특징적인 건 앞면과 뒷면이 동일하다는 겁니다. TPE 소재라 논슬립 효과가 좋습니다. 미끄러지지 않죠. 홈이 있어서 각종 먼지와 이물질을 잘 잡아줍니다. 청소도 툭툭 털어주면 돼서 편하고요. 요가 매트에도 많이 사용하는 TPE 소재라 찢김과 변형이 없어 내구성도 좋습니다. 밀착력도 좋고요. 끝단도 완벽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기본 매트에 물을 뿌려보겠습니다. 워낙 물기를 많이 머금고 있어 건조가 쉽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위생적으로 좋지 않죠. 냄새가 날 수도 있고요. 코일 매트에 물을 뿌려보겠습니다. 안 그래도 두껍고 무거운 매트인데 물까지 흠뻑 흡수되다 보니 엄청 무겁네요. 잘 마르지도 않아 위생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더원 카매트입니다. 습기에 강한 TPE 소재라 물을 뿌려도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대로 흘러내리죠. 그냥 털기만 하면 바로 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말리기도 쉽습니다. 물이 아니라 음료수나 커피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더욱 끔찍합니다. 액체류가 흡수되지 않아야 편안하고 깔끔하게 세탁할 수 있겠죠. 과자 부스러기나 흙 같은 걸 흘렸다고 해보겠습니다. 기본 매트는 더러운 게 그대로 달라붙어버리죠. 물기가 있다면 더욱 찰싹 붙어버립니다. 털어내기도 쉽지가 않죠. 코일 매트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잘 보이지는 않지만 작은 입자 같은 건 깊숙하게 들어가서 꺼내기가 어렵습니다. 거기에서 나오는 먼지나 냄새 같은 걸 밀폐된 공간인 차 안에서 다 들이마시는 거죠. 더원 카매트는 촘촘한 먼지홀에 이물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툭툭 털면 되고 물기가 있어도 제거하기가 쉽습니다. 차를 탈 때 신발을 그대로 신고 타야 하다 보니 흙이나 각종 오염물이 신발을 통해 매트에 그대로 묻게 되는데요. 그런 걸 생각하면 세척 가능 여부가 정말 중요합니다. 오염이 되지 않는 소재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현대 디올 뉴 그랜저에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앞뒷면이 똑같이 생기다 보니 헷갈릴 수 있는데요. 바닥을 보고 잘 맞춰주세요. 홈도 잘 맞고 차에 완전 딱 맞습니다. 커버되는 부분도 넓고요. 브라운 색상 매트가 밝은 색상 시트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듭니다. 세척이 쉽고 오염에 강한 게 정말 큰 장점이고 거기에 차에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설계로 바닥을 완벽하게 커버해줍니다. 논슬립 효과가 좋아 밀리지 않아 운전을 편하게 할 수 있고요. 기본적인 매트 기능에도 충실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인테리어 효과로 차량과 잘 어울립니다. 특히 밝은색 시트에 브라운 색상 매트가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지금까지 더원카매트 4세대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액체가 흡수되지 않고 수백 개의 홈이 있어 이물질을 잘 모아줍니다. 툭툭 털고 물로 간단하게 씻어내서 세탁이 가능합니다. 건조도 잘 되고요. TPE 소재를 사용해서 복원력과 충격 흡수가 우수하면서 내구성도 좋습니다. 논슬립 효과도 좋고요. 차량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크기와 좋은 마감을 보여줍니다. 브라운과 그레이 색상 선택이 가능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차량의 인테리어 효과를 더해줍니다. 앞면과 뒷면이 같아서 장착 시 방향을 잘 보고 장착해야 합니다. TPE 소재를 사용해서 복원력과 충격 흡수가 우수하고 논슬립 효과가 좋은 카매트로 완벽한 설계로 차량에 딱 맞는 핏을 제공합니다. 거기에 세탁도 쉬워 위생적으로 관리가 가능하고요. 차량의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주는 디자인이라 완성도가 높은 카매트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